가자, 토구.
아, 굳어버린 오크 두 개 뭐야 이거.
어, 나 저 폭 안 들었다.
토구. 토구, 토구. 뒤에 토구, 뒤에 토구.
어.
민준이.
응?
어? 갔네? 이 쓰레기 새끼. <laughs> 빠른 탈주 보소.
<laughs> 아니, 니가 토그렇게 가지고 바로 뛰었지, 씨.
이 쓰레기.
야, 토끼 토끼 얼굴에 토끼 가면서 새끼 있음.
종구라 해놓고 저 새끼 통과하는 거 없어.
와, 진짜 쓰레기다.
무슨 뭐야?
어,
설마, 야, 설마 한방 도끼 아니지?
어, 한방 도끼 할 리가 있나?
아니 이상한 도끼 들고 도끼 들고 계속 파란 짝 들고 계속 쫓아오던데. 앞치마 두르고.
준서, 한방 도끼 한 방이다. 수고해라. 걸리면 뒤지는 줄 알아.
진짜 쓰레기다, 저 새끼는. 초보 주제 상대.
쟤 왜 노래?
오, 오, 아!
쟤 왜 노래 부르고 다녀?
와, 진짜 쓰레기다. 야, 니들 진짜 쓰레기다, 니들.
준혁이 살려줄게. 살아남아라.
안 돼요.
아, 너구나. 살아남아라. 그 아까 전에 그 빡빡이 누군데?
몰라.
어? 한 명 잡혔나? 아니네.
님, 저 너무 아파요.
아, 아, 빡빡이래.
아, 블러드.
어? 어디서 또 터졌네?
난 아니고.
나나나나.
아!
아이고야. 어이구, 어딜 그리 바삐.
가자.
아 진짜 제발.
어, 어딜 그리 바삐 가십니까? 네?
야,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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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일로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.
버려, 이거.
아 제발 제발.
아, 어쩔 수 없다, 어쩔 수 없다. 제가 자초한 거임.
아.
준혁아, 걸까 말까?
쟤, 아, 야, 한 방이라 가지고 이거 데드하드 같은 거
거, 걸지마 말아줄래?
알았어.
쓰겠는데?
자, 호루루. 살아남아라.
여, 이게 여자야? 노래 부르고 다녀.
아, 아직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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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. 준혁아.
아 오지 마, 오지 마.
준혁아.
아, 씨발. 야, 어떻게 이주영 쳤다가 내한테 올 수가 있냐?
민준아.
존나 어이없네.
아니, 몰라. 아니, 여기 이거 빨간 색깔 보임, 뭔가. 어? <laughs> 여긴 아직 아무도 안 왔구나.
<laughs> 존나 무섭다.
야, 그거 씨발 한 방 쳤으면 세상이다.
씨발.
보니까 발전기를 하셨네. 준서, 민준아, 빨리 준혁이 살려야지. 뭐해.
아니, 발전기 한 개 언제, 언제 켜짐? 다 켜지고 있음? 제 그림자 문신했었어.
준서님, 내가 돌렸어.
잘했어, 잘했어. 빨리 나가자.
아, 야, 야, 살인마 쫓아.
야, 니도 빨리 나가. 야, 니도 빨리 나가.
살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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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인마.
야, 니- 야, 니도 빨리 나가.
준혁아, 어디로 갔니? 설마 지하는 아니지?
지하가 없어. 아오지.
어? 지하에 없는데? 어디 갔냐?
얘들아, 빨리 출구 찾아서 나가렴.
출구 어딘데?
그냥 찾아. 어디, 어디, 예, 처음에 마지막에 발전기
벽, 벽 따라. 오, 야, 씨발.
잘 가.
오케이 했노? 오케이 알았노?
뭐 하나 뛰어오네?
아니, 야, 니 왜 소리 바로 앞에서 와야지 들림?
어우.
존나 어이없네. 야, 왜 바로 앞에까지 와야지 들리냐?
나는
개불쌍하노.
아니, 야, 진짜, 진짜 코앞에 대야지 소리 들렸어.
아니네.
다 먹었나? 밥 다 먹었나?
아니, 덜 먹었음.
빨리 오세요.
아, 빨리 먹고 쌤, 빨리 빨리 먹고 쌤.
괜찮, 괜찮을 것 같아. 밥, 밥 먹고 왔다, 씨발. 나 니들 못 잡을 것 같은.
<laughs>
같이 고쳐볼까? 아,
아, 야, 저주 또, 저 새끼. 야, 우리 개 빠른데?
아니, 뭐.
벌써 반 먹었어.
내가, 내가 이럴 줄 알고 부품 오지는 거 가지고 왔.
와, 부품 오지 거 가지고.
됐다, 우린 이겼다. 어? 아, 이걸 못 맞추나? 진짜 실망이다.
저,
큰일 났다. 도망쳐라. 에, 토꾸다, 토꾸다.
어, 야, 톡
어? 아, 비겁하게 잠수자를 죽이.
아, 근데 나 이거 들 수가 없어. 이거 어떻게 들어?
스페이스바.
아, 일단 넌 죽어 있어라. 어? 아, 뭐야. 아, 이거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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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야.
강간당했노.
야, 왜 판자 없노, 여기?
아, 야.
야, 왜 이 구역 왜 판자 하나도 없음?
니가 잘못 간 거임.
아니, 보통 이런데 판자 보이는데.
응?
아, 뭐야.
뭐야?
저, 네?
이것이, 고- 이것이 고인물의 힘이다.
뭐야?
<laughs>
에이디, 에이디, 오지 눌렀지요.
에이디 오지게 누른 게 내가 앞에서 뻐겼어. <laughs>
아니, 아니, 그, 저기, 왜 가, 아니, 걸 수가 없는데, 갑자기, 씨발.
아, 마, 마, 마지막에.
어, 어, 그거 못 검. 앞에서 뻐기고 있으면. 개재밌다. 맞지? 준, 야, 민혁, 야, 민혁이란다. 민혁 나 개 잘했어. 그쵸?
오, 씨발!
설마 또, 설마 또 잡혔나? 잡히면 손절이디. 잡히면 손절. 난 말했다. 잡히면 손절.
아니, 이거, 씨발, 저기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
죽겠다요.
그냥 꾹, 그냥, 아까, 아까 한 번에 죽이더만.
아, 몰라, 그 진짜 바로 앞에 있었거든?
아, 그거 그냥 쫓아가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, 발 앞에서 쏘도 되고, 죽 간다.
아니, 뛰지 말고.
아니, 왜 계속 뛰임, 저 새끼. 스프린트 겁나 세.
뛰어, 나, 뛰어, 나 안 보인다며.
아니, 밑에 발자국 보임, 뛰면.
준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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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에, 방에, 방에 문 열어봐라.
설마 발견당했나?
밑에 발자국 있었다고?
발자국 안,
아니, 달리면 밑에 빨간색 스크래치 같은 거 좀.
고칠 자신 있나? 새거 만져서.
<laughs> 어. 어.
아, 민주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? 어우, 시끄러워, 씨.
야, 내 존나 빡친다. 일로 와라.
어.
야, 너 즉처할 거다.
어? 어? 내, 내 잘못 아니야. 내 잘못 아니야.
역추적.
어이?
<laughs> 미친놈이.
어디야? 어디야, 이 자식아.
어! 찾았다! 야, 루이 찾았다! 루이 찾았다!
어디야? 어디야? 일로 와.
너무하네.
일로 와.
어, 왔어.
일로 와.
어, 왔어.
준서.
어?
잘 있어라, 멍청아.
<laughs> 어, 이게 뭐.
준, 준의 준서.
응?
민준이가 죽었다.
아, 야, 이게 걸려?
필요 없다. 혼자 솔플하면 된다.
일로 와.
아니? 이걸 솔풀에 버린다라?
야, 설마, 설마 저거 직처가? 아니지?
아니, 아니. 방금, 방금 준서 봤대. 불 뻘건 거.
음, 불뻘건, 불뻘건 사춘기.
저거임. <laughs>
아, 루이 부쉈다니까, 이미.
어, 민준이 간다.
일부러 죽은 거야.
민주 가야 됨?
아니, 민준이 곧, 곧 간다. 엔티티님이랑 대화하고 계신다.
아, 그렇나?
면, <laughs> 면접 중, 면접 중이다, 지금.
어.
일로 와.
<laughs> 면접 성공이가?
민준이 스페이스바 빨리, 빨리, 빨리.
어, 발소, 발소리 들렸는데? 어?
준서, 뛰어가야 될걸, 준서.
뭔 발소리?
어, 끝났네?
어, 뭐야? 어, 뭐야?
야, 스페이스바 오지게 누르다가 튕겼음.
나 왜 여기 순간이동?
<laughs>
야, 왠지, 왠지 돌아오더라.
어디야?
아, 준서 뭐해?
뭐긴 뭘.